여러분 혹시 탑건2 영화 보셨어요? 저는 거의 3년 만에 영화관에 가서 본 건데 정말 재밌더라고요. 그러면 외국인 친구에게 나 톰 크루즈 나오는 영화 봤어 이렇게 영어로 말하고 싶다면 이거 영어로 뭐라고 해야 될까요? I watched a movie. 내가 영화를 봤어. That, 그게 이런 거 붙여야 될 것 같죠? 톰 크루즈가 나오는 Tom Cruise is out 뭐 이렇게 말해야 될까요? 제가 오늘 영어식 사고와 또 문장 붙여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이 영상만 끝까지 보면 아주 자신 있게 문장을 만들어 말할 수 있게 될 거예요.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이 문장 같이 만들어 볼 건데 오늘 한 번만 배워놓으면 평생 이런 문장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게 될 거예요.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하거든요. 일단 영어는 나, 주어부터 말을 해야 되죠. I. 그리고 한국어는 동사를 뒤에 말하지만 영어는 먼저 말을 하죠. 주어 동사 순서대로. 그래서 봤어는 watched 라고 하면 되죠. I watched. 그리고 영화를 봤다. 그런데 영화 한 편을 봤기 때문에 a movie 라고 해야 돼요. 그리고 영어는 이렇게 명사가 한 개인지 아니면 그 이상인지 정확하게 말해주는 언어죠. 그리고 이 영화에 대해서 문장으로 더 붙여서 말을 해볼 건데 영화인데 그게 어떤 영화인지 문장 붙여 말할 땐 가장 기본적인 이제 다리 역할을 하는 that 붙일 수 있어요. 이게 접속사인데 앞에 문장, 뒤에 문장 다리 역할 한다고 생각해 주세요. 다리. 그리고 그게 어떤 영화다라고 뒤에 붙여 말할 건데 톰 크루즈가 나오는 이니까 막 Tom Cruise comes out 뭐 이렇게 말해야 될까요? 뭐라고 하면 될까요? 뒤에 톰 크루즈가 나오는, 톰 크루즈가 출연하는 이거를 영어로 뭐라고 하겠어요? 이제 오늘의 정답은 기본 동사로 말을 하는데요. That has라고 해요. That has 그 다음에 Tom Cruise. 이게 정답이었어요. I watched a movie that has Tom Cruise. 이 문장을 그냥 외우면 또 다음에 나 누가 나오는 영화 봤어 라고 했을 때 그냥 한국식 사고로 I watched a movie that 누구누구 나오는 출연하는 이 영어로 뭐지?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오늘 정확하게 익혀야 하는데요. 여기 보면은 has를 쓰고 있는데 이 영화가 톰 크루즈를 가지고 있다고 말을 해요. 그래서 데리고 있는, 주연으로 데리고 찍는다는 거죠. 이 영화 안에 톰 크루즈가 나오기 때문에 영화가 톰 크루즈를 가지고 있다처럼 말을 하는 게 가능해요. 영어는요, 명사적 사고를 해요. 어떤 사고를 한다고요? 명사적 사고. 이거는 제가 주장하는 것도 아니고 다 이제 학자들이 하는 말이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보면 한번 제가 사람, 그리고 밥, 이 단어를 드릴게요. 그럼 여러분 딱 어떤 단어가 떠오르세요? 떠오르는 단어 딱 있지 않나요? 사람이 밥을 먹는다, 이거 떠오르죠. 사람이 밥을 먹는다. 그래서 한국어 같은 동양어는 동사로 사고를 하기 때문에 이런 단어를 보면 자연스럽게 동사가 떠오르고, 그리고 사람이 밥을 먹기 때문에 사람이 밥보다 더 위에 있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한대요. 그런데 이제 영어권에서는 사람, 밥 하면은 먹는다 이런 거 굳이 떠오르지 않고 그냥 사람, 이것도 명사고 밥도 명사고 그냥 동등한 존재예요. 그래서 영어는 명사적 사고를 하기 때문에 모든 사물들이 다 동등한 존재고, 그래서 한국에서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것들을 영어에서는 사물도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을 해요. 예를 들어서 한국어에서는 사람만 말을 할 수 있죠. 그런데 영어는 간판이 말을 한다. 아니면 생일 축하 카드가 말을 한다. 거기에 어떤 메시지가 적혀 있다라고 할 때 그런 말도 할 수 있고요. 가지고 있다라는 뜻의 have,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는 사람이 무언가를 소유할 수 있지만 영어에서는 사물도 무언가 소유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영화도 그 다른 사람을 소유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영화사가 물론 데리고 찍는다처럼 이해할 수도 있지만 영어는 정말 그 자체로 영화라는 명사가 주연 배우라는 명사를 데리고 있다, 가지고 있다, 그 안에 이런 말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이 명사적 사고를 하기 때문에 이런 관사 같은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고, 그 명사가 한 개인지 두 개인지 한국어에 비해 굉장히 정확하게 말을 하죠. 그래서 이런 문장도 나오는 건데 우리 한번 같이 제대로 두 번 말해 볼게요. I watched a movie that has Tom Cruise. 한 번 더. I watched a movie that has Tom Cruise. 그리고 원어민들이 뒤에 좀 더 붙여 말하기도 하는데 I watched a movie that has Tom Cruise in it 이렇게까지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그 영화가 톰 크루즈를 그 영화 안에 데리고 있다. 여기는 it이 movie예요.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. 같이 말해볼게요. I watched a movie that has Tom Cruise in it. 한 번 더. I watched a movie that has Tom Cruise in it. 그리고 a movie 이렇게 그 톰 크루즈 나오는 영화 한 편을 봤다처럼 말할 수도 있는데 이 명사를 정확하게 말해주는 게 영어의 특징이잖아요. 그래서 이 앞에 관사도 있지만 또 다른 단어도 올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너 알지? 톰 크루즈 나오는 그 영화 나 봤어 처럼 그라고 너도 알고 있는 그라고 강조해주고 싶으면 The movie 이것도 가능해요. I watched the movie 이것도 되고요. 아니면 그 새로운 영화 있잖아. 그 새로 나온 영화 너도 알지? 그거 나 봤어. 라고 말한다면 the new movie 이것도 가능해요. 그래서 I watched the new movie that has Tom Cruise in it 이렇게까지 말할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이 영어식 사고를 잘 보여주면서 또 원어민들이 정말 자주 쓰는 다른 표현도 있는데요. 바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. I watched a movie starring Tom Cruise. Starring 이런 표현도 붙여서 말할 수 있어요. Starring Tom Cruise. Star 이게 별이란 뜻이죠. 그런데 스타, 우리가 그 말하는 스타라는 뜻도 있어요. 유명한 배우들. 그리고 그런 스타에게 그런 어떤 배우에게 영화나 연극에서 주연을 맡기다라는 동사도 있어요. 그런데 이게 굉장히 재미난 게 그 영화가 사물이 그냥 그 영화라는 게 이게 우리는 좀 이해하기 힘든데 그냥 영화가 사람처럼 이게 살아있는 한번 생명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이 영화가 톰 크루즈한테 가서 주연 좀 맡아줄래? 이런 식으로 말을 해서 데리고 왔다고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. 영어식 사고에서는 이게 가능하고요. 물론 뭐 영화사에서 당연히 그렇게 하는 건데 이 문장에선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. 이 영화가 톰 크루즈에게 주연을 맡긴, 그래서 톰 크루즈에게 주연을 맡긴 그 영화 하나를 봤다처럼 말을 하는 게 가능해서 내가 어떤 주연 배우의 영화를 봤다라고 할 때 a movie 다음에 뒤에 starring, 우리가 알고 있는 그 star 발음 그대로 하면 돼요. 그리고 그냥 star이라고 하지 않고 이렇게 ing를 붙여야 돼요. starring, 주연을 맡기고 있는 그런 영화예요. 그리고 이거는 뭐 문법적으로 깊게 분석하는 것보다 그냥 여러분 쉽게 이해하려면 이 영화는 계속 이 톰 크루즈에게 주연을 맡기고 있는 중이죠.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좀 더 쉽게 외워질 거예요. 주연을 맡기고 있는 중인. 그 영화는 이제 계속 다 찍어 놓은 거니까 주연이 바뀌지 않잖아요. 그래서 주연을 맡기는 그런 영화를 봤다. 주연으로 나오는 영화를 봤다. 이런 뜻이고요. 그래서 우리 두 번 같이 말해볼게요. I watched a movie starring Tom Cruise. 한 번 더. I watched a movie starring Tom Cruise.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실제로 문장 만들어 볼 건데요. 나 박보검 배우가 나오는 드라마 보고 있어. 이거는 영어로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? 우리 아까 배운 대로 두 개로 만들어 볼 수 있겠죠. 이거는 실제로 제가 예전에 미국인 친구한테 했던 말이었는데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? 일단 드라마 보고 있어, 보고 있는 중이야 이기 때문에 I'm watching 이라고 할 수 있겠죠.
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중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방영되는 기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? 한 뭐 3개월 정도? 그때 계속 할 때마다 보고 있다. 그래서 내가 이거를 한 편을 다 보고 있는 중이다처럼 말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I'm watching. 그리고 드라마를 영어로 뭐라고 하겠어요? A drama 이렇게 하진 않고 a TV show라고 해야 돼요. I'm watching a TV show. 왜냐면 드라마 이거는 장르의 하나예요. 그리고 TV에서 나오는 그 한 편의 프로그램을 a TV show라고 하는데 이 TV 쇼 중에 뭐 드라마도 있고 예능도 있고 뭐 다큐멘터리도 있고 그런 거예요. 그래서 a TV show라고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뒤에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? 두 가지 방법이 있죠. I'm watching a TV show. 그게 박보검 배우를 이제 가지고 있다. That has 박보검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그리고 뒤에 in it까지 붙일 수도 있죠. 또 어떻게도 가능했어요? 아까 주연을 맡기다도 있었죠. 그래서 I'm watching a TV show starring 박보검 이렇게도 말할 수 있죠. 그리고 뭐 미국식으로 보검박 이렇게 막 바꿔서 말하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고 그래서 이 TV 쇼가 that has 데리고 있다 아니면 starring 주연을 맡기고 있다 이런 식으로 문장 만들 수 있고요. 좀 비슷한 다른 문장 또 여러분들이 만들어 볼 건데 나 디즈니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포스터가 생겼어. 이거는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? 나 포스터가 생겼어. 그게 디즈니 캐릭터를 가지고 있어. 위에. 이런 식으로 말하면 돼요. 그래서 포스터가 생겼다. 생기다는 get 그리고 과거형이기 때문에 I got 이라고 하면 돼요. I got a poster. 그리고 포스터 하나라서 이것도 꼭 붙여야 하고요. I got a poster. 그리고 그게 that 가지고 있어요. 포스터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 위에 그려져 있으니까. 그래서 그려져 있는 그리다가 영어로 이제 따로 단어가 있잖아요. draw라고. 그런데 그런 단어를 쓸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래서 draw 이런 그리다라는 동사도 있지만 쓸 필요 없이 has 그리고 하나니까 has로 써야 되고요. 그리고 디즈니 캐릭터. 그래서 Disney characters 하나면은 a Disney character 이라고 하면 되고 여러 개 그려져 있다면 characters라고 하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까지만 써도 되는데 on it 그 위에 이제 영화는 안에 나오기 때문에 in it 이라고 했는데 포스터는 on it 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문장 이제 만들 수 있겠나요? 우리 같이 말해볼게요. I got a poster that has Disney characters on it. 한 번 더.
I got a poster that has Disney characters on it 라고 할 수 있고요. 마지막으로 한 문장 더 만들어 볼게요. 이모가 스웨터를 보내줬는데 미키마우스가 그려져 있어. 이런 문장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지금 이제 배운 대로 어느 정도 감은 잡히죠. 이모가 스웨터를 보내줬는데 그 스웨터가 가지고 있어요. 미키마우스를 위해. 이런 식으로 말하면 돼요. 그래서 이모가 스웨터를 보내줬는데 라고 말을 한다면은 My auntie sent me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이모라는 단어는 그냥 aunt, t까지만 해도 되고 이렇게 뒤에 붙여서 auntie라고도 할 수 있어요. My auntie sent me, 그 다음에 a sweater, a sweater. 그리고 그게 that has 미키 마우스가 있어요. Mickey Mouse 그 위에 on it. 스웨터 위쪽에 미키 마우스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붙여 말하는 느낌으로 할 수 있어야 돼요. 같이 해볼게요. My auntie sent me a sweater that has Mickey Mouse on it. 한 번 더. My auntie sent me a sweater that has Mickey Mouse on it. 이런 식으로 문장 만들 수 있네요. 네, 오늘은 영어식 사고를 이해하면서 문장 길게 붙여 말하는 법을 배워봤어요. 영어 표현을 그냥 무작정 외우면 그게 아무리 쉬운 표현이라도 막상 그걸 말하게 됐을 때 다시 한국식 사고로 이거 영어로 뭐지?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영어식 사고만 조금만 곁들여서 배우게 되면 평생 기억에 남고 내가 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게 되거든요. 이런 방식으로 저와 함께 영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배워보고 싶은 분들은 estellenglish.com 제 온라인 강의가 있으니까 한번 와보시고요. 여기 클릭하면 바로 오실 수도 있어요. 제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